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헤미코인입니다. 우선 헤미코인 같은 경우에 이제 상장 이후부터 가격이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고점에 이제 물려계신 분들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많은 문의를 받고 있고요. 어, 추가적인 반등이 나와줄 수 있을지 어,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우선 제가 최대한 좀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고. 어 해미코인 보시면 지금 어느 정도 바닥에서 계속해서 횡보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추가적인 반등이 나와주지 않을까 어, 많은 분들 기대감이 어, 들어오고 있고요. 오늘 보시면 플러스 1.5% 정도 다시 한번 반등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v i p 정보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어 사실 해미코인 같은 경우에 이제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20% 이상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 서 시세가 나온다. 이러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어, 세력들과 마찬가지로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어, 정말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전에 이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해미코인 오늘 보시면 이제 거래대금이 104억 정도 나오고 있고요. 결국에는 25원 가격 깨지자마자 어느 정도 매집 이후에 다시 한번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어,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는데 지금 같은 자리에서 최소 5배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투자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수익을 좀 제대로 챙겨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해당 자료 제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제 개인 번호 0107928020 여러분들이 문자로 햄이라고 두 글자 남겨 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바로 공유해 드리고 있고요. 이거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여러분들 늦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연락 주시기보다는 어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 보시면 불안하시고 답답하신 마음들 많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분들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이제 새벽들이 펌핑하는 시간대부터 가격대 매수 매도가가 전부 나와 있고요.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앞으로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갈 건지 이 VIP 자료 제가 전부 다 무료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거 이전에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에 정확한 일시부터 소수점 자리 가격까지 전부 나와 있고요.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어, 제가 세력들의 목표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 없이 전부 다 무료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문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자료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게 제가 실시간으로 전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해미 딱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더 이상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자료 딱 이거 하나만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한테 5초만 시간 내셔서 해당 자료 받아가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지금 연락 주시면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